어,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 욜로, 호캉스, 소확행 이런 단어들을 알고 계십니까? 어, 지금은 어, 자신의 행복을, 지금의 소중한 순간을 더욱 즐기겠다는 신세대의 소비자 형태가 있습니다. 저희는 에이르랩은 그러한 것에 만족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먼저 회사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에이르랩은 우리나라 매출 최고의 프리미엄 스파와 에스테틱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두 번째로 어, 이태리 화장품 브랜드인 디비 화장품의 한국 독점 음, 판매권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식회사 에이르랩의 자사 브랜드인 화장품을 런칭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앞에 말씀드린 욜로, 호캉스, 그 다음에 소확행을 만족시켜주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에이르랩의 에이르라는 말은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치유의 신을 얘기합니다. 저희 매장에 한번 오시게 되면 정말 치유를 받고 몸과 마음이 치유가 되는 것들을 느끼고 만족해하면서 가시고 가시, 가지고 가시, 가시고요. 그리고 주식회사 에이르랩은 이천일 년서부터 스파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십육 년도에 각자의 면허 사업인 관계로 매출이 각 매장 중심으로 잡히는 것을 이제 에이르랩의 연구소 기업을 이천십육 년도에 설립하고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롯데월드몰점까지 오픈을 하면서 어, 순천향대학교에 이십 퍼센트 출자를 받아서 연구소 기업으로 설립을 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스파에이르랩의 현재 매장은 롯데 호텔과 롯데백화점을 중심으로 전국에 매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또 가시게 되면 저희 주식회사 에이르랩의 스파 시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국내 유수의 많은 스파 업체와 경쟁을 해서 당당하게 저희가 일 등을 하여 매장에 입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김포공항점에도 저희들이 입점이 되어 있고요. 롯데백화점 강남점, 롯데백화점 영등포점, 롯데백화점 창원점, 롯데백화점 일산점, 그리고 잠실 롯데월드몰점, 그리고 울산의 롯데호텔점, 이외에 제주호텔점에도 저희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이미 저희가 갖고 있는 장점은 이미 가지고 있는 롯데호텔, 롯데백화점들의 그런 네트워크를 통하여 그쪽에 있는 엠브이지 고객들을 저희들이 고객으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호캉스 개념으로 호텔과 그리고 저희 스파 시설이 같이 패키지 상품을 만들어내서 그 고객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런 네트워크가 계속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이 자리에 또 참석을 한 이유도 하나가 이겁니다. 앞으로 전국에 있는 롯데호텔과 롯데백화점에서 저에게 계속 이, 이미 검증된 매출과 그리고 서비스에 만족을 하셔서 계속 많은 매장을 내달라고 하는데 그 비용이 사실 한 매장을 내는데 적은 비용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곳으로부터 투자를 저희 유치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디비 화장품은 지금 이태리의 넘버원 에스테틱 화장품이기도 합니다. 그의 독점권자이기도 하지만 어, 앞으로 말씀드리겠지만 단순히 외국 화장품을 저희들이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 브랜드로 대체할 수 있는 상품들, 화장품들을 제조 그리고 유통하는 이미 결정이 되어 있는 매장과 그리고 판매망을 가지고 앞으로 유통을 하려고 하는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김수진 대표님과 조태현 대표님이 공동대표로 되어 있으시고요. 어, 김수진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일본 동아대학교의 뷰티 토타라가 교수이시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화장품 관련된 많은 그런 경력과 경험을 가지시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국내산 화장품을 제조, 저희 제조하는 데 있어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특허에 대한 상황입니다. 특히 털지손이라고 하는 천연 풀에 유래한 천연 화장품 원료로서 어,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특허를 통해서 지금 이 제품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지금 성분이 예, 미백제 알부틴보다 삼 점 육 배 높은 미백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그런 물질을 저희들이 특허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에이르랩은 연구소 기업인 거 말씀드렸고요. 벤처기업 확인서, 벤처기업과 그리고 기업설 연구소에 대한 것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원료, 천연 원료 화장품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를 가진 미백 화장품서부터 다양한 라인의 화장품 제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업기술 실용화 재단으로부터 이 특허에 대한 것만으로도 어, 이억, 이억 사천만 원의 기술가치 평가를 받은 사항입니다. 이렇게 화장품을 개발하게 된 이유는 이미 유통망을 가지고 있는 전국의 유통망을 가지고 디비 화장품을 공급을 하는데 소비자들께서 조금 더 저렴한 비용으로 고품질의 화장품을 원하는 요구가 시장에서부터 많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품을 개발하기에 이르렀고, 그리고 조금 더 많은 라인들을 그렇게 갖춰주기 위해서 또 투자를 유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각 그 화장품에도 굉장히 피부 타입별 또는 민감 라인, 수분 라인부터 여러 가지 다양한 타깃 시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의 화장품을 개발할 계획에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천일 년서부터 스파 사업을 시작했지만 이천십육 년도에 연구소 기업을 설립을 해서 시작을 하면서 지금 연구소 기업인 에이르랩 쪽으로 이제 매출들을 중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미 이십억의 매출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당해도 굉장히 저희들이 원하는 매출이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지금 저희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 마지막에는 아이피오까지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투자가 이루어지게 된다고 한다면 두 가지에서 투자를 받을 건데요. 하나는 롯데호텔, 롯데백화점에서의 더 많은, 음, 매장을 예, 입점을 시키는 것이 목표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단순히 디비 화장품의 판매처가 아니라 저희 브랜드의 이미 마스크팩과 화장품의 기본적인 것 사항은 개발이 됐고요. 어, 그것들을 더욱더 다양한 라인으로 해가지고 제조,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투자로, 투자와 그리고 그러한 매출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앞으로 기대하는 매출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현재까지 지금 어, 왔던 그런 과정들을 보게 되면 이천십칠 년도에 지구 파트너스로부터 투자 유치를 받았고, 그리고 사십일억 원의 회사 가치 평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 농업기술 실용화 재단의 특허 세 건으로 인해서 이억 사천만의 가치 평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기술보증기금 삼억 원, 그리고 롯데호텔 직영 스파를 이천십팔 년도에 울산 지점을 오픈했으며 이천십팔 년도 시월에 에스테틱 실버 마스크팩 이 종을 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에 셀트리온 관계사인 프리존으로부터 투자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월에 기능성 화장품 네 종을 출시로 앞으로 다양한 라인의 예, 화장품 라인을 제품을 만들고 생산하고 유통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홈쇼핑과 여러 가지 그 모델을 통해 가지고 마케팅을 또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음, 우리나라 최고의 매출을 가지고 있는 에스테틱 프리미엄 스파를 운영하고 있으며, 단순히 판매, 어, 외국 화장품의 어떤 판매망으로서만이 아니라, 어, 저희 자체적인 브랜드로, 어, 그리고 시장에 진입할 시간을 가지고 있으며, 또 하나는 아까 지금 처음에 말씀드렸던 욜로, 호캉스 그리고 소확행 같은 그런 신세대 트렌드에 맞고 저희들이 그걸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창출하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많은 매장들과 그리고 그런 컨텐츠와 아, 이런 노하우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차적으로는 단순히 제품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경력과 이런 걸 통해서 중국 시장이나 이런 것, 스파 운영, 에스테틱 운영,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까지도 수출을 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짧은 시간 하여튼 많은 걸 좀 전달하려 노력했습니다. 예, 들어주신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나 질의응답 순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위원님께 질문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한국예탁결제원의 고병근 팀장입니다. 어, 저, 그 발표 내용을 보니까 그 생산은 아, 그 아직 그 외주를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예, 예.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그 자체 공장 설립 계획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 공장 설립은 어떻게 그 계획대로 진행되고 계십니까?
예, 지금 일단은 저희가 공장에 대해서는 사실은 저희들이 매출이 발생을 하고 또 라인이 많이 발생이 되게 되면은 설립하는 거는 그 다음 단계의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저희들이 일단은 어, 순천향대학교하고 함께 또 이제 이번에는 또 이대와, 이대와 같이 또 저희들이 협력을 해서 제품 개발하고 있는데 제품 개발 쪽에 일단은 주력을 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 투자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본격적인 공장 시설이나 어, 설립에 대해서는 음, 계속 그 파트너와 같이 예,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저 몇 가지, 한두 가지만 더 <laughs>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 특허가 뭐 한 세네 건 있으신 것 같은데 그 중에 그 두 건이 당뇨병 합병증 치료와 관련된 그 거더라고요. 근데 지금 주된 그 사업 내용은 그 화장품이나 뭐 스파 같은데 그 이유가 왜 그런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아, 그거는 이제 그, 그걸 추출하기 위한 기술에 대한 문제인 겁니다. 그 결과적인 것은 그 당뇨에 대한 것이 아니라요. 그 물질을 추출하기 위한 추출 방법에 대한 그 분리 방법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겁니다. 당뇨 합병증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그 분리 방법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저희가 특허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 그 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그럼 더 여쭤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그 재무제표 보니까 영업이익이 한 이억 이천 정도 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주된 수익이 어디에서 이렇게 일어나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저희가 참, 저희가 아마 각 매장의 매출을 따- 따지게 되면은 저희들이 오십억, 육십억을 넘어갑니다. 한 곳에서만 해도 오천만 원, 롯데월드몰점 이번에 오픈한 곳도 벌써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월 매출액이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그 매출액들을 다 산정하지 못하고 지금 에이르랩에서는 거기에 대한 로얄티, 교육비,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제품 화장품 공급비들이 저희들이 수익으로 지금 잡고, 잡혀서 그렇지 이것이 면허 사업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특수한 현상입니다. 그렇지만은 전체적으로 매출이 훨씬 더 높고 지금 저희가 가져간 본사의 수익 부분들은 아까 지금 말씀드린 로얄티, 각 매장에 대한 로얄티, 제품 판매에 대한 거, 서비스 사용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상황입니다.
네, 아, 충분한 답변이 되신 것 같습니다. 그럼 심플로를 통해서 들어온 질문 하나만 더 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어, 한 매장을 내는데 평균 얼마 정도의 예산이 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아우, 너무 핵심적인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사실은 저희가 지금 롯데월드몰점이 한 평당 저희들이 진행하는 비용이 가장 컸었었고요. 물론 이제 지금 요청하는 곳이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롯데백화점, 롯데호텔 측에서 여기, 여기, 여기를 해주십시오라고 저희들이 이미 요청을 받은 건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봤었을 때 평균적으로 십억에서 십이억 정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발표와 질의응답은 여기까지 시간 관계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수고해주신 김대영 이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